안녕, 반갑다. 난 부자야. 난 엄청난 거지였는데 순식간에 부자가 됐어. 이거 보여? 난 엄청 부자야. 너도 나처럼 부자가 되고 싶다면 내 책을 사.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성공한 남자가 되고 싶어.
네.
돈 많이 벌어서 예쁜 여자 막 사귀고 싶어.
네.
그럼 당장 일어나서 너가 해야 할 일을 해. 지금처럼 방구석에 멍하니 앉아있지 말고 생산적인 일을 하란 말이야.
생산적인 일? 나도 멋있는데.
야, 이상한 거 보지 말고 밥이나 먹어. 아, 아침부터 뭔 영상을 보고 있는 거야.
아, 최야, 들어봐봐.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대한민국에서 월급쟁이로는 부자가 될 수가 없어.
그래서 뭐 어쩌라고?
이게 앤드류 처럼 멋있는 사업가가 돼야 돼.
아, 그래서 사업을 하겠다고?
아, 최야, 봐봐. 너 지금 무슨 일 하지?
나 지금 알바하고 있는데?
아니, 알바를 해서는 성공을 할 수가 없다니까. 아, 좀 미래 생산적인 그런 일을 해야 돼.
아니, 지금 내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그게 할 소리냐? 이상한 거 보지 말고 빨리 집이나 구해, 이 시충아!
아니, 말이 뭐 그렇게 심하게 하냐. 아, 그나저나 어떤 사업을 해야 성공할 수 있지? 그거다! 안녕하세요, 동구TV의 동구TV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. 여러분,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야, 너 뭐하냐?
오케이, 업로드 성공! 자, 그러면 조회수 한번 봐볼까? 어디 보자. 뭐야! 조회수가 없잖아! 아니, 100도 10도 아니고 조회수가 없는 건 또 뭐야? 아니, 진짜 이 정도 영상이면 엄청 재밌는 거 아님? 100만 유튜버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. 아, 유튜브 사업도 이거 쉬운 게 아니었구나.
<laughs> 야, 끈기를 가지고 계속해야지.
아무것도 모르면서 말하지 마. 너가 유튜브에 대해서 알긴 해? 유튜브는 일단 패스하고 진짜 돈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긴 한데, 그래, 그건 해봐야겠다. 저야, 나 나갔다 온다.
야, 어디가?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인데.
아, 몰라, 저녁 안 먹어.
야, 빨리 들어와! 아유, 멍청해가지고 뭐 알아서 돌아오겠지 뭐. 아니, 동구 얘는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도 안 들어오고 있는 거야? 이거 전화라도 해봐야 되나? 아까부터 이게 뭔 소리야? 아, 누가 자꾸 문을 치는 것 같은데. 저기요! 저 택배 안 시켰어요! 잠깐만, 저게 뭐야? 저기요! 저기요! 저거 누구야? 지금 내 집 문을 부수고 있는데?
엄마 빨리 문 열어!
아, 저거 어떻게 저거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? 진짜 어떻게 저거?
꼭 잡아! 난 강도다!
아, 잠시만요.
자, 좋은 말로 할 때 지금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나한테 주는 게 좋을 거야.
아, 일단 진정하고 우리 대화를 좀 해볼까요?
지금 내 말 듣는 것 같아!
칼이 비었다! 칼이, 알았어요. 잠시만요. 돈 여기 있어요. 여기 다 가져가세요.
돈 내놔!
진짜 전세살이에요, 이게.
<laughs> 돈 벌기 엄청 쉽네. <laughs>
잠깐만. 너 동구지?
아닌데?
야, 너 가면 벗어봐.
아니.
야!
저요. <laughs> 안녕.
자, 3초 줄게. 빨리 설명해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돈을 구할 방법을 내가 생각해봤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강도짓만한 게 없더라고. 나도 야, 생각해봐. 내가 강도짓 해가지고 성공할 수도 있잖아.
그니까 강도짓을 해서 돈을 벌려고 내 집을 털은 거야?
맞아.
아,
야, 채호야, 우리 친구끼리 왜 그러냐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저요?
저요?
너 오늘 그냥 안 끝나. 일로 와. 너 좀 맞자.
저요? 니 때문에 미안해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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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미안해. 한 번만 해주세요. 저요, 저요, 우리 말로 하자, 말로. 저요, 야, 여기 못 올라오지, 바보 멍청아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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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살려주라. 저요, 어디?